구독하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전달해드려요. 루컴즈 백오십칠 리터 이 도어 냉장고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완벽하게 갖춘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냉장고의 깔끔한 디자인과 소음이 적은 성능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룸이나 소형 아파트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냉장실과 냉동실의 위치가 상하 구조로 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다양한 식재료를 손쉽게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용량도 큰 장점입니다. 설치 서비스 또한 친절하고 신속하다는 피드백이 많아 구매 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루컴즈 냉장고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서브 냉장고나 십이 인 가구에 최적화된 선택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 캐리어 클라윈드 피트인 콤비 이백오십 리터 이 도어 냉장고는 가성비와 디자인 모두를 잡은 완벽한 선택입니다. 슬림한 화이트 외관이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실용적인 용량으로 십이 인 가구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냉장과 냉동 성능이 우수해 일상적인 사용에 부족함이 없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부 리뷰에서는 초기 소음이 다소 신경 쓰일 수 있다고 언급했지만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은 훌륭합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냉장고는 소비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기분 좋은 쇼핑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캐리어 모드비 피트인 오백삼십오 리터 양문형 냉장고는 가성비와 디자인 모두를 충족시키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대용량 오백삼십오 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신선한 식재료를 충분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실버 메탈 색상과 메탈 도어 디자인은 주방에 세련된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설치 서비스 또한 탁월하여 신속하고 친절한 기사님 덕분에 손쉽게 설치가 가능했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삼 등급으로 경제적인 전력 소비를 자랑하며 인버터 컴프레서 기술로 온도 유지도 뛰어납니다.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을 원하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주부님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으로 서브 냉장고나 십이 인 가구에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아 구매 후 긍정적인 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캐리어의 품질과 실용성을 경험해보세요.